이번 문제는 근대 서양 사상가 갑, 현대 서양 사상가 을의 입장으로 옳은 것을 고르는 문제입니다. 갑, 인간은 신 안에 있으며 신 없이는 존재할 수도 생각될 수도 없다. 인간은 신 안에 있다. 달리 말해 인간은 신의 양태다. 로서 신의 본성을 어떤 일정한 방식으로 표현한다. 인간을 포함한 사물들의 본질 및 존재는 신의 본성에서 연역된다. 인간 신에게 있다. 신은 곧 자연인데 인간 역시 신의 양태이기 때문에, 즉 신이라고 하는 것은 유일한 실체예요. 그리고 자연 세계에 있는 이 신의 세계에 있는 모든 것은 양태입니다. 네, 거기에는 이제 인간도 포함되어 있는 거겠죠. 그래서 신의 본성을, 이런 신즉 자연의 본성을 실현을 하고 있는, 그래서 우리의 인간의 본성 역시 신의 본성으로부터 연역된다라고 말하는 스피노자입니다. 자, 을. 만약에 신이 없다면 실존이 본질에 앞서는 존재, 즉 어떤 개념으로 정의되기 이전에 실존하는 존재가 적어도 하나는 있다. 그 존재가 바로 인간이다. 인간은 실존 이후에 스스로 생각하고 바라는 무엇이지 본질을 신이 어떤 정해주고 그 본질대로 살아간다라는 것이 아니라 그 본질보다 내가 누구이고 어떤 삶을 살 것인지 실존적으로 생각하고 결정하는 것, 선택하고 그 행위에 책임지는 것이 인간이다라고 말하는 실존은 본질에 앞선다 라고 이야기하는 네, 사르트르죠. 자, 그렇다면 1번 신은 실체, 유일한 실체이며 자기 본성의 법칙에 의해서만 활동한다. 그렇죠. 이것이 바로 이성의 법칙이고 이 자연의 원리, 자연의 법칙인 거죠. 왜냐하면 신은 곧 자연이기 때문에 맞고요. 2번 인간은 자유의지가 없어서 정념의 속박에서 벗어날 수 없다. 이 자유의지라고 하는 것이 내가 정해진 운명은 없고 세상에 정해진 것은 없고 따라서 인간이 모든 것을 다 자유롭게 선택할 수 있고 그런 것을 의미한 자유의지라면은 자유의지라는 것은 스피노자에게 존재할 수 없죠. 하지만 그렇다고 해서 정념의 속박에서 벗어나는 것까지 말하지는 않습니다. 그래서 정념의 속박도 우리가 수동적인 감정에서부터 벗어나서 신에 대한 지적인 사랑, 그래서 신을 사랑하고 능동적인 감정을 가지고 이 신을 이해하려고 하는 것, 그것이 바로 이 스피노자에게는 지복이고 행복이기 때문에 자유의지가 없으나 정념의 속박에서 벗어날 수 없다라고 하는 것은 스피노자에게 적절하지 않습니다. 3번 신이 존재하지 않으므로 인간은 항상 주체적으로 행위한다. 자, 사르트르는요, 무신론적 실존주의.
자죠. 자, 그런데 신은 존재하지 않는다까지는 맞을 수 있습니다만 그렇다고 해서 인간이 항상 주체적으로 행위한다? 네, 이것은 맞지 않죠. 우리 인간은 수동적으로 행동할 수도 있어요. 하지만 우리는 주체적으로 행동해야 해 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4번 인간은 실존적 삶을 살기 위해 자유 자체를 선택해야 한다가 아니고요. 사르트르는 우리는 어떤 행위를 선택할 수 있는 자유가 주어졌고 그 자유에 대한 책임을 지는 것이 인간의 몫이지만 자유롭도록 선고받았기 때문에 자유 자체를 선택할 수는 없다라고 이야기합니다. 틀렸고요. 5번 인간은 능동적으로 자신의 본질을 만들어가야 한다라고 말하는 것 갑 틀렸고요. 인간이 자유의지를 가지고 뭔가 만들어 나간다가 아니라 신즉 자연의 양태로서 인간이 이성의 법칙을 따라 살아야 한다라고 이야기를 하죠. 그래서 5번은 틀렸습니다. 정답은 1번이 되겠네요.